아주 근본적인 질문들 혹은 근본적인 상황들을 되게 비현실적인 <laughs> 상황 속에서 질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한테 소설의 시작 지점이 질문과 그 호기심이 있을 때예요. 어떤 질문이 궁금해졌는데 답은 몰라요. 그래서 인물을 데리고 그 장면으로 한번 들어가 보는 방식이 많았어요. 제 소설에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머리가 빠지고 그 다음에 머리에서 꽃이 피는 게 있어요. 동화는 아니지만 근데 꽃이 다 다르고 이런 상황 되게 기괴한 상황 같은 거 만드는 건 어렵지가 않은데 그 상황에 놓인 인물들의 마음, 욕망 이런 걸 상상하는 거, 그러니까 인간의 마음을 상상하는 것이야말로 모든 상상력 중에 가장 어렵고 가장 중요한 상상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감정을 읽어내는 방식이 좀 예민한 편이신가요?
감정이입을 심하게 하는 편이죠.
<laughs> 아, 그러세요?
눈물 엄청 많고, 예, 수도꼭지긴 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제가 작가라는 이름으로 산 지가 한 8년, 9년쯤 되니까 이제는 글을 쓰면서 미끄러져 들어가고요. 또 미끄러져 들어간 상태에서 글을 쓰게 되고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저절로 강화되는 것 같아요. 감각이 순결하지 않는 한 거기에서 일어나는 느낌 역시 순결하지 않다는 말이 있다. 흰색에 꼭 한 방울의 붉은 물감을 떨어뜨린 듯한 순수한 분홍색 죄를 찾아가려던 이 모험은 완전히 실패하고 말았다. 이야기라는 그릇에 담긴 순간부터 얼어있던 사물이 갑자기 활기를 띠고 떨어져 있던 풍경은 바싹 좁아지며 큰 사람은 작아지고 작은 사람은 커지는 경험을 나는 이미 여러 차례 하지 않았던가. 그러면 기억을 소설로 옮기겠다는 시도 자체가 붉은 물감인 것일까?
네.
동화 작가가 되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계기 같은 것이 궁금하고요.
네.
그 이후로 이렇게 줄곧 작품을 끊임없이 창작해내시는 원동력 같은 것도 좀 같이 여쭙고 싶어요.
네. 저는 좀 글을 굉장히 늦게 썼어요. 35살이 넘어가면서, 네, 시작을.
아, 시작을 그때 하신 거예요?
그 전까지는 습작이나 이런 것도 전혀 하지 않았고, 그냥 뭐 직장 다니고 생활을 하면서 다만 독서량은 아마 보통 사람보다 많은 그런 보통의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제 마음으로는 남들보다 한 10년은 뒤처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던 일인데 좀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좀 신이 나서 달렸던 측면도 있고, 그래서 제가 올해로 지금 11년 됐는데요. 정말 정신없이 거의 가끔 노는 날 말고는 거의 매일매일 되게 신나게 글 쓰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스마트폰을 다루는 것, 이것과 다르게 책을 읽는 일은 어떤 의미?
흔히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요즘 아이들이 책을 너무 많이 읽는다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건 대단한 오해인 것이 전 국민 중에서 작가 다음으로 출판계 다음으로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은 초등학생입니다.
안 읽는다. 그렇죠.
네, 초등학생만큼 책을 많이 읽는 집단은 없어요.
맞아요.
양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읽고요. 또 한 번 읽으면 어른들처럼 의무감으로 읽는, 물론 숙제를 할 때도 있지만 의무감으로 읽는다거나 대충 읽고 좀 냉소적으로 읽는 게 아니라 굉장히 빠져들어서 읽어요. 오히려 어른들이 나이가 들면서 책보다는 좀 더 손쉬운 쪽으로 많이 이동해 가는 것 같고, 아이들은 여전히 책의 형태로 된 이야기를 굉장히 사랑하고 있다고 실제적으로 많이 느끼고 있어서, 야구를 한다는 게 마냥 즐거울 수만은 없다. 롯데 자이언츠는 야구를 잘할 때보다 못할 때가 더 많았다. 최동원 선수도 야구를 잘 못해서 힘든 날들이 있었다. 야구는 그런 거다. 내내 잘하고 이기는 게 아니다. 잘 못하고 지고 비참하고 괴롭고 그럼에도 다시 운동장에 서야 하는 거다. 나는 이제야 그 사실을 알게 되었다.
좋아서 하는 밴드에서 그 앨범을 1집, 2집, 그리고 가장 최근에 0집. 0집은 뭔가요?
정규 1집을 발매하기 이전에 조금씩 발표했던 노래가 17곡이나 됐었어요.
아,
그러니까 1집 이전의 노래들이 17곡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노래들을 좀 다시 편곡을 하고 녹음을 해서 정리하고 싶은 시간이 있어서 이번에 영집이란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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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작은 별이 된다. 먼지 같은 빛을 내려 몸부림친다.